예수께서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시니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였다. 동이 트기 전 이른 새벽에 예수께서 외딴 곳으로 나가셔서 기도하셨다. 예수께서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말씀하시며 하나님께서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늘 무시로 기도하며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 기도하라. 늘 깨어서 계속 기도하며 모든 성도들을 위하여 구하라. 항상 깨어 감사하는 마음으로 꾸준히 기도하라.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깨어 기도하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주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우리 가까이에 계시는 분이시다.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향의 연기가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 하나님 앞으로 올라갔다. 주께서 내 음성과 기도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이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나에게 응답하여 주시고 실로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한 것을 주께서 허락하셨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엘리가 말하였다. 평안히 가라. 하나님이 네가 기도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한나가 가서 음식을 먹고 다시는 얼굴에 슬픈 기색을 띠지 않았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내 영혼을 건지소서 주께 구하였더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엘리야는 우리와 본성이 같은 사람이지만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하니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내렸다. 제자들이 묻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할 수 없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믿음으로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